외권과 우주개발의 중단원 일 단원 별 페이지 교재 팔십삼 페이지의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그림은 천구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각 부분의 이름으로 옳은 것은? 일단 먼저 각 부분을 찾아볼까요? 지구가 있고 지구의 적도가 있고 지구의 북극, 지구의 남극이 있어요. 지구의 북극과 맞닿는 요것이 바로 천구의 북극이 되고요. 바로 이 맞은편이 천구의 남극이 되겠네요. 그리고 사람이 서 있는 이곳의 바로 위가 바로 천정, 바로 아래가 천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지구에 사람이 서 있는 곳과 바로 이 수평한 요것이 바로 지평선이 되죠. 만약에 요것은 바로 뭐가 되냐면 천구의 적도가 되고요. 그럼 옳은 거 찾아볼게요. A. 천구의 북극 일 번이 정답입니다. B는 천정이 되고요. C는 지평선, D는 천구의 남극, 그리고 E가 천저가 되죠. 이 번 그림의 별자리의 이름과 관측한 계절을 쓰시오. 어깨, 다리, 그리고 쪼로록, 혁대, 바로 오리온 자리입니다. 여기가 베텔게우스가 되고 여기가 리겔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오리온 자리를 볼 수 있는 계절은 대표적인 계절 겨울의 별자리죠. 자, 삼 번. 봄철 대삼각형을 이루는 별끼리 옳게 짝지은 것은 목동자리의 아크투루스, 사자자리의 데네볼라, 처녀자리의 스피카, 바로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오른쪽 그림은 천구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아볼게요. A의 고도는 지평선과 맞닿는 이 각도 구십 도 맞고요. B는 천구의 적도이다. 천구의 북극이 여기 있으니 여기에 수직한 요게 바로 D, 천구의 적도 맞네요. C, 북점을 기준으로 할 때 천구의 북극이 여기 있어요. 내려와서 여기가 바로 북점. 북점인 D가 바로 영 도가 되고요. 방위각이 북점에서 이렇게 이동한 요 바로 맞은편은 백팔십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C의 방위각이 백팔십 도, D의 방위각이 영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입니다. 사 번. 그림은 지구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별 S를 관측한 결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단 그림을 보시면 지구가 여기에 위치했을 때와 여기에 위치했을 때 별과 이루는 각도가 일 도예요. 한마디로 시차가 일 초가 되는 거죠. 시차가 일 초일 때 이 반인 연주 시차는 영 점 오 초가 됩니다. 그렇죠. 여기가 일 초니까요. 자, 그럼 일 번. S의 연주시차는 일 초가 아니라 영 점 오 초가 돼야 되고요. 이 연주시차는 지구가 태양의 주변, 여기에 있다가 육 개월 뒤 여기로 옮겨왔다는 거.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지구 공전의 증거가 됩니다. 삼 번. 지구에서 별 S까지의 거리는 이 파섹. 한번 계산해 볼까요? 거리, 파섹은 연주시차분의 일이었잖아요. 연주시차가 영 점 오분의 일이니까 일을 영 점 오로 나누는 거, 일 나누기 십분의 오, 이것은 일 곱하기 오분의 십과 같다. 그래서 계산하면 이 파섹 나오죠. 그래서 삼 번이 옳은 거. 그럼 사 번. 연주시차는 별까지의 거리에 비례한다. 별까지의 거리가 커지면 연주시차는 작아지잖아요. 별까지의 거리가 커지면 연주시차는 작아지죠. 그러니까 비례가 아니라 반비례. 그리고 별 S보다 가까운 별은 연주시차가 더 커지겠네요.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 다음 그림은 별의 밝기와 거리와의 관계를 나타낸 건데요. 거리가 두 배로 늘었을 때 사분의 일, 세 배로 늘었을 때 구분의 일, 백, 열 배로 멀어지면 십 곱하기 십분의 일, 백분의 일로 어두워지겠네요. 오 번의 정답은 사 번. 육 번 표는 A에서 B, C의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나타낸 것입니다. 해석으로 옳은 것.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은 겉보기 등급을 비교해야겠죠. 겉보기 등급이 가장 작은 거, 그래서 B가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이고요. 실제로 가장 어두운 실제 절대 등급 비교해야겠네요. 어두운 거니까 숫자가 가장 큰 것 C가 됩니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 위치 한번 알아볼까요? A 보세요. 겉보기 등급보다 절대 등급이 더 숫자가 작아요. 십, 원래 자리에 있을 때의 밝기보다 십 파섹으로 왔을 때의 밝기가 더 밝다는 거 알 수 있네요. 그러니까 원래 자리는 십 파섹보다는 더 멀리 있는 자리인 거죠. 그럼 얘는 십 파섹보다 더 멀리 있는 별이었고요. B 같은 경우 실제 자기 자리에서의 밝기가 십 파섹으로 가져갔을 때 밝기보다 더 밝은 것 볼 수 있네요. 그럼 얘는 십 파섹보다 더 가까운 애가 되겠네요. C의 경우 어때요? 십 파섹에서의 밝기나 원래 자리에서 밝기가 똑같으니까 얘는 십 파섹에 위치하는 별이 될 거예요. 삼 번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A가 아니라 가장 가까운 B가 되겠죠. 별 A는 C보다 약 이 점 오 배 밝게 보인다. 그냥 보는 거에서 A는 C보다 일 등급 차이가 나는데 밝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일 점 오 배 어둡게 보이는 거겠네요. 숫자가 더 작은 게 어두운 거니까요. 지구에서 별 C까지의 거리는 십 파섹이다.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이 같기 때문에 C의 거리가 십 파섹이 되는 거죠. 칠 번. 표면 온도가 가장 높은 별을 찾는 건데요. 표면 온도와 관련 있는 것은 바로 별의 색입니다. 색. 그럼 우리는 이제 색깔만 비교하면 돼요. 가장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이 빨간색 별이었죠. 이것보다는 주황색 별이 더 밝은 별, 주황색보다는 노란색이 더 밝고요. 노랑보다는 흰색, 더 밝은 게 바로 파란색. 가장 밝은 별은 가장 밝은 별, 가장 온도가 높은 별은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밝은 별 아니고요. 온도가 높은 별이요. 자, 구 번 봅시다. 지금까지 배운 거를 총체적으로 집합해서 나타낸 건데요. 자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로 옳은 것. 표면 온도가 가장 높은 별, 한마디로 분광형을 비교해야겠네요. B, 청백색의 리겔이 가장 높은 별 되는 거 맞고요. 연주시차가 가장 큰 별, 연주시차가 크다는 거는 거리가 가깝다는 거네요. 그럼 여기에 있는 별까지의 거리 중에 가장 작은 값, 한마디로 알타이르가 되겠네요. 알타이르 맞고요. 안타레스가 베가보다 실제로 약 백 배 더 밝다. 실제로 나왔으니까 절대 등급 비교해야겠죠? 절대 등급, 안타레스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사 점 오, 베가의 절대 등급은 영 점 오, 두 차이는 약 오가 되겠네요. 오 등급 차이. 자, 우리가 일 등급인 별과 육 등급인 별을 비교했을 때 이 차이가 백 배였잖아요. 한마디로 오 등급 차이가 날 때 백 배. 지금 안타레스와 베가가 오 등급 차이가 나므로 백 배 맞습니다. 그리고 안타레스의 숫자가 더 작으니까 더 밝은 것까지 맞네요. 마지막 리을, 우리 눈에 가장 밝게 보이는 별, 우리 눈에 육안으로 겉보기 등급 비교해야 되죠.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은 마이너스 값을 가지고 있는 아크투루스가 되겠네요. 아르크투스. 그래서 리을은 틀렸고 기역, 니은, 디귿 맞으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혹시 문제 풀면서 어려웠던 부분이 있거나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는 경우에 선생님에게 질문하러 오세요.